자, 금융자산, 지분상품과 채무상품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지분상품, 즉 주식에 대해서 간단히 먼저 살펴보면, 이 채무상품의 경우에는 상가구원가 측정 금융자산이라든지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모두 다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주식과 같은 지분상품의 경우에는 성격상 당기손익 공정가치로 측정하거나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로만 측정할 수가 있고 상가구원가로 측정할 수는 없습니다. 이 상가구원가 측정 금융자산 자체가 계약상 현금 흐름의 수취를 그 보유 목적으로 하는 사업, 사업 모형을 그 전제로 한 거죠. 그래서 주식 같은 경우에는 원금 이자 이 수취할 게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분상품 같은 경우에는 그 성격상 상가구원가 측정 금융자산으로 분류될 성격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분류하거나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분류하거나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해당된다는 겁니다. 자, 이 지분상품 즉 주식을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분류하는 경우에는 거래원가는 수수료 비용으로 처리합니다. 자, 그러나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분류하는 경우에는 거래원가를 공정가치에 가산해서 측정하죠. 그래서 이, 이, 에, 공정가치에 가산하는 것은 이 우리 유형자산의 취득 부대 비용을 취득원가에 가산하는 것 동일하게 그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자산이기 때문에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의 경우에는 이 취득 시의 거래원가, 취득, 취득 부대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공정가치에 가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평가손익 같은 경우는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의 경우에는 당기손익으로 인식을 하죠. 자, 그런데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의 경우에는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합니다. 자, 그리고 처분손익 같은 경우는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이 지분상품 주식을 회계 처리할 경우에는 처분손익을 인식하지만 이, 이 주식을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회계 처리하는 경우에는 처분 시에 처분손익을 인식하지 않고 그냥 평가손익으로 인식합니다. 금융자산 평가손익으로, 즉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처분손익 당기손익으로 인식하지 않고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한 후에 이걸 당기손익으로 재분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익잉여로 대체를 할 수는 있는데 당기손익으로 재분류하지 않는다. 이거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모든 지분상품은 손상차손을 인식하지 않습니다. 당기손익 인식 금융자산이라든지 기타 포괄손익 인식 금융자산 마찬가지 다 주식과 같은 지분상품은 손상차손을 인식하지 않는다. 손상차손은 오직 채무상품에 대해서만 인식한다는 거죠. 원래 이 신용손실이라는 것은 이 계약상 수취, 에, 수취하기로 한 현금 흐름과 예상되는 현금 흐름과의 차액, 즉 현금 부족액을 최초 유효이자율로 할인한 금액인데, 이 지분상품 주식 같은 경우에는 계약상 수취하기로 한 현금 흐름 자체가 없죠. 그래서 신용손실과 무관함으로 손상차손 자체를 인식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분상품과 채무상품은 이제 크게 이, 다르니까 이렇게 잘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구체적으로 음, 문제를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이 문제는 세무사 이천십오 년에 출제된 문제죠. 삼십 점짜리 문제입니다. 자, 앞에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세무는 주식하고 사채를 취득했어요. 그래서 주식 사채에 관한 자료가 있는데, 자, 자료 일은 주식에 관한 자료, 자료 이는 사채와 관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주식 취득원가가 삼백, 아, 삼십만 원, 거래 수수료 오천 원 발생했고, 공정가치 각 시점별로 나와 있습니다. 자, 사채의 경우에는 취득 시점에서의 유효이자율, 즉 시장이자율이 팔 퍼센트였고, 그 다음에 엑스 일 년 초 발행, 표시이자율 육 퍼센트, 액면 오십만 원. 그 오십만 원 육 퍼센트니까 매년 표시이자가 삼만 원이죠. 오십만 원 곱하기 육 퍼센트 하면 삼만 원입니다. 자, 만기가 사 년이죠. 사 년 말이니까. 자, 그렇게 해서 쭉 자료가 나와 있는데, 자, 물음 일을 보겠습니다. 자, 회사가 엑스 일 년에 취득한 주식을, 자, 주식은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회계 처리를 하고, 사채, 채무상품의 경우에는 상가구원가 측정 금융자산으로 분류를, 어, 한다고 가정하고, 자, 물음에 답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엑스 일 년 말에 회계 처리를 요구했습니다. 자, 일단 전체적인 큰 흐름을 한번 보고 접근을 하죠. 자, 일단 주식 같은 경우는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회계 처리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 지분상품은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아니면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회계 처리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상가구원가로 측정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수수료 비용, 거래, 최초 인시, 에, 취득 시점에서의 이 거래 원가는 이 당기손익으로 측정할 경우는 항상 수수료, 어, 당기손익으로 인식합니다. 즉 수수료 비용으로 회계 처리한다는 거죠. 근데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로 측정하는 경우에는 이 수수료 비용을 거래 원가, 에, 수수료, 수수료 비용, 즉 거래 원가를 공정가치에 가산해서 측정하죠.
아까 설명드렸습니다. 이 도입 부분에서. 그래서 여기서는 당기손익 공정가치로 측정하기 때문에 이, 이 거래원가 수수료를 이 취득 시점에 수수료 비용으로 그냥 당기손익으로 인식해버린다는 거죠. 자, 따라서 주식에 대해서는 엑스 일 년 초 이 인식 시점에서의 측정 금액이 취득금액 삼십만 원이죠. 물론 이게 이제 공정가치하고 일치했을 겁니다. 이걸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회계 처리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고요? 이거는 공정가치 취득 이십만 원에 거래원가 오천 원을 가산해 가지고 삼십만 오천 원으로 인식을 했을 겁니다. 기타 포괄손익 인식 금융자산의 경우에는 삼십만 오천 원으로 회계 처리했겠지만은 여기서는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회계 처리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 오천 원 거래 수수료를 수수료 비용으로 인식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매 연말에 공정가치 이 금액죠. 이 금액으로 측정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사채의 경우에는 상가구원가로 측정한다고 했기 때문에 상가구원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최초 인식 시점에서는 금융자산, 금융부채 모두 공정가치로 측정하는 게 원칙이죠. 그래서 공정가치 측정해야 되는데 공정가치는 미래현금 흐름의 현가입니다. 그래서 자, 미래현금 흐름 원금 오십만 원, 그 다음에 표시이자 매년 육 퍼센트씩 삼만 원이죠. 그래서 오십만 원, 삼만 원. 그 다음에 취득 시점에서의 유효이자율, 시장이자율이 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팔 퍼센트로 할인합니다. 팔 퍼센트로. 그래서 만기 사 년이기 때문에 사 기간, 그 다음에 취득 시점에서의 유효, 유효이자율 팔 퍼센트로 할인을 하면 현가계수가 요거죠. 그래서 각각 영 점 칠삼오공삼, 팔 점 삼일이일삼을 적용해 가지고 이 취득 시점에서의 공정가치를 측정합니다. 그래서 이 금액으로 이제 회계 처리를 했겠죠. 사육육팔칠구. 자, 유효이자율이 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엑스 일 년 말 총 장부금액은 이, 이 금액 곱하기 일 점 영팔 마이너스 표시이자, 즉, 즉 현금 흐름 삼만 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엑스 일 년 말 총 장부금액이 나오죠. 자, 그런데 자료를 보면 엑스 일 년 말에 이 사채의 신용위험이 유의적으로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자, 신용위험이 유의적으로 증가하지 않은 경우는 십이 개월 기대 신용 손실로 이 손실충당금을 측정하죠. 그래서 손상차손을 삼만 원 인식해야 됩니다. 삼만 원. 자, 따라서 상가구원가는 삼만 원을 차감한 사사사이이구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엑스 이 년 말 총 장부금액 구할 때는 지금 엑스 일 년 말에 신용손상이 발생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냥 총 장부금액 가지고 계속 가는 거죠. 그래서 곱하기 일 점 영팔, 유효이자율이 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 다음 표시이자 삼만 원 빼면 엑스 이 년 말 총 장부금액이 나오죠. 자, 그런데 엑스 이 년 말에 이자 수취 후 신용손상으로 원금 삼십만 원, 이자 만 원씩 예상됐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예상되는 현금 흐름이 원금 삼십만 원, 이자, 표시이자 만 원씩. 자, 그런데 상각후 원가는 미래 현금 흐름을 최초의 유효이자율 팔 퍼센트로 할인한 것이기 때문에 팔 퍼센트로 할인하되, 자, 지금 최초부터 한 기간, 두 기간이 경과된 후에 지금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최초 사 년이었는데 두 기간이 경과하면은 팔 퍼센트 여기 이 현가계수를 적용해야죠. 그래서 영 점 팔오칠삼사 그 다음에 일 점 칠팔삼이칠 적용해가지고 계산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이 잔여 현금 흐름을 최초의 유효이자율로 할인한 금액, 즉 상각후 원가가 나오죠. 자, 그래서 그 차액이 총 장부금액과 상각원가의 차액이 우리가 손실충당금으로 인식해야 될 금액, 즉 손상차손 두 개입니다. 자, 그런데 주의하실 점이 엑스 이 년 인식할 손상차손은 엑스 일 년에 일부 인식한 이 기대 신용손실이 있기 때문에 그거 뺀 나머지 추가분만 사실상 손상차손 인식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항상 여기 구할 때는 여기 손상차손 두 개라고 이렇게 해서 계산합니다. 자, 그래서 엑스 이 년에 인식할 손상차손은 엑스 이 년 말 손상차손 두 개 이 금액에서 엑스 일 년 손상, 손상차손 두 개 삼만 원을 뺀 금액 나머지만 계산, 예, 인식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엑스 삼 년 말 장부금액, 총 장부금액 보겠습니다. 자, 손상이 발생했기 때문에 상각 후 원가를 기초로 해가지고 계산해야죠. 이 금액 곱하기 유효이자율은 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곱하기 일 점 영팔, 마이너스 달라진 아까 표시이자가 만 원이었죠. 여기 만 원, 그래서 만 원을 뺍니다. 자, 그러면 엑스 삼 년 말 총 장부금액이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엑스 삼 년 말에는 신용손상의 일부 회복으로 예상되는 현금 흐름이 바뀌었죠. 그래서 원금 사십만 원, 이자 이만 원, 사십만 원, 이만 원. 자, 그 다음 엑스 삼 년 말은 이제 한 기간밖에 안 남았죠. 그래서 최초의 유효이자율 팔 퍼센트로 동일하게 할인하면 영 점 구이오구삼 적용해야죠. 둘 다. 그래서 영 점 구이오구삼 적용하면은 요게 잔여 현금 흐름을 최초의 유효이자율로 할인한 금액, 즉 상각원가 나옵니다. 또 삼팔팔팔구일. 그래서 그 차액이 신용손상의 일부 회복으로 인한 손상차손 환입액이 되죠. 요 금액은 손상차손 환입액입니다. 자, 그리고 엑스 사 년 말 총 장부금액 구할 때는 이 금액 곱하기 신용 손상이 발생하거나 회복됐을 때는 항상 상각 후 원가를 기초로 해서 이자 수익을 계산한다는 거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총 장부금액에다가 이자 수, 예, 예, 유효이자를 곱하는데, 예, 신용 손상이 발생하거나 손상이 회복됐을 때는 상각 후 원가에 유효이자를 곱한다는 거죠. 그래서 요 금액 곱하기 일 점 영팔 빼기 예상되는 이 표시이자 이만 원 빼면은 아까 그 여기 잔여 엑스 사 년 말 예상되는 원금 사십만 원 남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큰 어, 흐름을 정리를 하시고, 자, 구체적으로 한번 답을 해봅시다. 엑스 일 년 말 회계처리 주식하고 사채를 분리해서 회계처리하라고 했어요. 먼저 주식 보겠습니다. 자, 주식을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회계처리했기 때문에 최초의 거래원가를 당기손익, 즉 수수료 비용으로 인식했겠죠. 그래서 최초에 인식되는 이 주식의 금융자산 금액은 삼십만 원으로 인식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말에 공정가치가 이십오만 원으로 감소했으니까 요 차액 오만 원만큼 평가 손실을 인식했겠죠. 그래서 금융자산 평가 손실 오만 원, 그 다음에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오만 원을 감소시켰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사채의 경우에는 일단 이자 수익 인식해야죠. 그래서 이자 수익은 일단 표시이자는 삼만 원 현금 유입됐을 것이고, 자, 이자 수익은 기초 총 장부금액 곱하기 유효이자율 팔 퍼센트 한 금액이 이 금액이죠. 사육육팔칠구 곱하기 팔 퍼센트 한 겁니다. 기초금액 곱하기 유효이자율, 그 차액이 이제 상각원가 금융자산 증가액이죠. 이 두 금액 차액입니다. 자, 그 다음 손상차손 삼만 원 인식해야죠. 인식하고 손실충당금 인식하면 되겠습니다. 자, 엑스 이 년 손상차손은 아까 계산했고, 손상차손 엑스 삼 년 손상차손 환입은 아까 여기 이 금액 그대로죠. 그래서 그 금액 그대로 가져오면 됩니다. 자, 물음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이 회사가 주식사채 모두 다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분류한 경우를 이제 요구했습니다. 자, 먼저 주식부터 보죠. 엑스 일 년 말 회계처리. 자, 이 주식을 엑스 일 년 초에 당기손익 공정가치로 측정한 것이 아니, 아니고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분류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때 이 거래 수수료 거래원가는 공정가치에 가산해서 측정했겠죠. 자, 따라서 최초 인식 시점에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회계 처리된 금액은 삼십만 원이 아니고 삼십만 오천 원일 겁니다. 삼십만 오천 원. 자, 따라서 기말에 그 금액을 이십오만 원으로 공정가치로 측정하면 오만 오천 원이 감소되죠. 그래서 금융자산, 금융자산 평가 손실, 기타 포괄 손실 오만 오천 원 회계 처리하고 그 다음에 금융자산을 감소시켜야 될 겁니다.
그래서 아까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주식을 회계 처리할 경우에는 어, 최초 인식금액이 삼십만 원이었기 때문에 오만 원만 평가손실로 인식했지만, 여기에서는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회계 처리하기 때문에 거래 수수료까지 포함해서 최초 인식했기 때문에 금융자산 평가손실이 오만 오천 원이죠. 오만 원이 아니고. 그래서 이 금액이, 금액이 차이가 나고, 또 아까 이 금액 여기는 당기손익이었는데 요거는 기타 포괄손익이죠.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사채의 경우에 이 채무상품을 상가구원가로 측정하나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로 측정하나 당기손익에 미치는 영향은 동일하죠. 그래서 아까 단기, 상가구원가로 측정하는 경우에 이자 수익, 이거는 기타 포괄손익으로 회계 처리하더라도 똑같습니다. 이자 수익 동일하게 인식하고 표시이자 동일하게 받았을 겁니다. 다만 아까 이 유효이자와 표시이자와의 차이, 이거를 상가구원가 금융자산으로 회계 처리했던 거를 이제 이번에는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회계 처리한 것만 다르고, 자, 그 다음 당기손익에 미치는 영향은 동일하기 때문에 상가구원가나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분류한 경우나 동일하기 때문에 손상차손은 동일하게 인식합니다. 인식하되, 자, 평가손익을 인식해야죠. 이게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의 경우에는 평가손익을 인식합니다. 자, 그런데 자료에 엑스 일 년 말 사채 공정가치가 사십팔만 원으로 주어져 있어요. 자, 사십팔만 원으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자, 엑스 일 년 말 사채의 공정가치가, 공정가치가 사십팔만 원이기 때문에 아까 상가구원가 이 금액과의 차이, 이 차이가 얼마입니까? 이 차이가 어, 삼만 오천칠백칠십일이죠. 자, 공정가치가 더 크죠? 그러니까 평가 손익 누계, 평가 이익입니다. 그래서 요 금액만큼을 평가, 금융자산 평가이익 기타로 회계 처리해야 되겠죠. 그래서 삼오칠칠일 금융자산 평가이익 기타, 예, 기타 포괄손익 인식 회계 처리해야 되겠고, 그 차액이 기타 포괄손익 금융자산으로 회계 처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엑스 이 년 손상차손, 엑스 삼 년 손상차손 환입, 이거는 상가구원가로 측정하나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로 측정하나 당기손익에 미치는 영향은 동일하기 때문에 아까 이 금액 동일하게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채무상품을 상가구원가 측정 금융자산으로 회계 처리하는 경우에는 아, 상가구원가 측정 금융자산으로 회계 처리하는 경우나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회계 처리하는 경우나 당기손익에 미치는 영향은 동일합니다. 항상 백 퍼센트 동일해요. 그래서 상가구원가로 측정했을 때의 손상차손, 손상차손 환입 이 금액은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로 측정했을 경우도 똑같이 당기손익에 미치는 영향은 동일하기 때문에 똑같이 그 금액 같습니다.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